네, 안녕하세요. 참봉지입니다. 네, 세탁방 사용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세탁방에는 회원 서비스와 비회원 서비스가 있는데요. 회원 서비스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서비스 이용입니다.
네,
등록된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들리시죠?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시고요. 네, 개인정보기 때문에 가리겠습니다. 팔. 네, 첫 번째 로그인이 됐고요.
번호 네 자리를 입력해 주세요.
그 다음 비밀번호 설정한 걸 치시면 됩니다. 네 자리 입력.
실은 서비스 버튼을 터치하세요.
자, 그럼 이렇게 세탁, 건조 등등 네, 여러가지가 나오고요.
현금 충전은 오른쪽 위에 버튼입니다.
저는 지금 만 사천 원이 남아있네요. 네, 세탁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저 세탁물을 세탁기에 넣으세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세탁기에 골고루 빨래를 넣은 후 네, 이렇게 세탁 버튼 하나, 둘, 셋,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사용하실 세탁기 번호를 터치하세요.
간단하죠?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세탁을 돌리고 있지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탁 곳을 선택하세요.
네, 이렇게 일련의 가격표와 네, 코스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게 일 단계입니다.
는 서비스 버튼을 터치하세요.
저는 다 완료됐기 때문에 네, 로그아웃 하겠습니다. 자, 제 세탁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불 빨래를 이빠이 넣었죠. 이게 바로 서민의 세탁 방식입니다. 낑길 때까지 끼워 넣는 이런 서민 라이프입니다, 여러분. 자, 이게 세탁기고요. 그 다음에 건조기도 있습니다. 네, 건조기는 세탁이 끝난 후에 엄청 크죠. 사람 세네 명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무섭네요. 저 같은 사람이 들어가면 이 지방이 쪽 빠지겠네요. 네, 이렇게 빨래방 리뷰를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세탁방에 나와 있는 참봉지였습니다. 유후.